이 사진은 100여 년 전에 캐나다에서 촬영되었습니다. 언덕에 앉아있는 마을 사람들을 촬영한 장면인데 어색한 모습을 하고 있는 한 사람이 보입니다. 이 남자는 매우 헐렁한 티셔츠와 반바지를 입고 있으며 현대적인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과 분명하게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주변 사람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왼쪽에 아이와 앉아있는 남성은 이 남성의 모습이 신기한지 계속 쳐다보고 있습니다. 사진의 오른쪽의 여성은 시간 여행자로 추정되는 이 남자에게 손을 가리키고 있는데 아마도 사진을 찍기 직전 이 남자가 이 장소에 등장하면서 그를 발견한 사람들이 놀라는 모습까지 함께 포착된 것 같습니다. 2008년 중국 남부 샹시에 있는 명나라 시대에 봉인된 무덤 발굴 현장에서 무언가 이상한 것이 발견되었습니다. 오래된 관 하나를 열기 전 흙을 치우고 있었는데 관을 감싸고 있는 흙더미 속에서 암석 조각 같은 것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. 덮고 있는 흙을 제거하고 보니 이 물체가 시계 모양의 반지였다고 합니다. 이 이상한 금속 물체는 약 2mm 두께의 전면에는 익숙한 시계의 형태가 있는 작은 금색 고리였고 시계 바늘은 10시 6분에 멈춰 있었습니다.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이 초소형 시계의 뒷면에 영어로 스위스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다는 것입니다. 스위스 메이드는 특히 시계 같은 제품이 스위스에서 제작되었음을 나타내기 위해 최근 수십 년 동안 사용된 용어입니다. 400년 전 봉인된 무덤에서 어떻게 현대식 스위스 반지 시계가 발견되었을까요? 시간여행자가 고대 현장에 흘리고 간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까요? 무선 휴대폰이 1930년대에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실 건가요? 여기 이 오래된 필름 속에서 휴대전화 같은 기기를 사용하고 있는 여성이 영상에 잡혔습니다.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걸어가는 이 여성은 손에 검은 장치를 들고 귀에 대고 있습니다. 주변에는 비슷한 장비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현대식 장비로 추정되는 그 무엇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현대식 휴대폰 모양을 하고 있는 이 장치를 통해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는 건데 이 여인은 누구이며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았을까요? 최신 유행을 선도하는 미라가 몽골에서 발견되었습니다. 이 사진을 본 많은 사람들은 실제로 이것이 시간여행자의 케이스라고 믿고 있습니다. 2010년 알타이 산맥 지역에서 거의 1500년으로 추정되는 여성 미라가 발견되었습니다. 그런데 이 여성 미라에서는 정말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 이 미라가 신고 있는 부츠가 스포츠 회사 아디다스에서 만든 롱부츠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. 신발 브랜드를 연상케 하는 스트라이프가 선명하게 남아있고 현대물품이라 그런지 상태 또한 양호하게 남겨져 있었습니다. 고고학자들은 이 여성 미라와 함께 진흙 화병, 나무 그릇, 금속 주전자를 발견했다고 보고했는데 다른 현대식 물건들은 없었다고 합니다. 왜 이 여성이 과거로 돌아가서 미라가 되었는지도 의문이지만 미라가 되었다는 것은 자신과 가깝게 생활했던 사람들이 존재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시간여행을 과거로 간 뒤 그곳에 정착해서 생활을 했을 것으로 조심스럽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 흑백 사진은 캐나다 사우스포크 브릿지 개공식 때 찍힌 사진입니다. 그런데 이 사진에는 유난히 눈에 띄는 한 사람이 보입니다. 이 남성이 착용하고 있는 선글라스는 특히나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모습인데요. 그 당시에는 전혀 존재하지 않았던 스타일이기도 합니다. 또한 티셔츠에는 브랜드의 심볼을 상징하는 듯한 알파벳이 새겨져 있고 입고 있는 겉옷 또한 요즘에나 있을 법한 재질이며 그때 당시에는 없었던 후드티 스타일로 보여집니다. 이 남자가 왜 이 개공식 행사에 참석했는지는 아무도 풀지 못하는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. 세계 최초의 휴대전화는 1980년대 초에 시장에 출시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보다 약 50년 전인 1928년 찰리 채플린의 영화에 휴대폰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 등장합니다. 긴 코트를 입은 여성이 무언가를 귀에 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다시 보면 그녀는 귀에 대고 있는 검고 얇은 장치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주변에는 아무도 없고 혼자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. 이 영상을 확인한 시청자들은 이 여인은 시간여행자일 수도 있고 그냥 검은 조각을 귀에 대고 걷고 있는 정신 나간 사람일 수 있다고도 추측했습니다. 과연 이 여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스페인 살라망카 대성당에는 미스테리한 조각품이 있습니다. 성당에는 어울리지 않는 우주비행사가 벽에 걸려져 있는 건데요. 어떻게 12세기에 지어진 대성당에 현대인의 가장 위대한 업적 중 하나가 새겨져 있을 수 있을까요? 이 우주인은 머리에 헬멧을 쓰고 있으며 우주복을 전신에 두르고 있고 몸과 머리로 통하는 호수가 보입니다. 이 성당에는 동물인지 또는 악마인지 구분할 수 없는 조각품이 함께 새겨져 있습니다. 우주인과 동물 그리고 알 수 없는 문양들로 가득한 이 성당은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걸까요? 또 우주인은 왜 이곳에 방문하게 되었을까요? 1995년 라스베가스, 마이크 타이슨과 피터 맥닐리의 경기에서 시간여행자로 추정되는 사람이 포착되었습니다. 한 유튜버에 의해 발견된 이 영상은 전 세계인들의 흥미를 유발하기에 충분했습니다. 경기의 모습은 평상시의 모습과 다름없지만 관람객 중 한 명이 스마트폰으로 보여지는 물건을 손에 들고 타이슨의 경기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당시는 휴대폰에 카메라도 없었거니와 스마트폰처럼 카메라가 뒤에 달려있지도 않았습니다. 이 기기는 흰색을 띠고 있으며 가운데 위쪽에 큰 렌즈가 달려 있습니다. 당시에는 존재하지 말아야 할 물건이 한 유튜버에 의해 발견된 것입니다. 이 시간이동자는 타이슨의 역사적인 경기 장면을 현장에서 촬영하고 싶었나 봅니다.